안녕, 주스영어야. 고2 2024년 3월 33번 내신형 수업을 시작할게. 자, 먼저 이 글의 주제에 대해서 한번 확인하고 갈게. 이 글은 호기심, 호기심. 호기심이라는 건 새로운 어떤 것을 만들어내는 행위를 증가시킨대요. 즉, 어려운 말로 창의성을 증가한대요. 그러니까 호기심이 많으면 창의성이 증가한대요. 그러면 당연히 그 창의성을 증가하면서 창의성을 우리가 뭔가를 만들어내면서, 여기에서는 이제 작곡, 음악을 베토벤이 만들어내면서 즐거워했다, 쾌락을 느꼈다, 이런 글입니다. 자, 그러면 본문으로 들어가서 한번 시작을 할게요. 첫 번째 문장 동사는 is입니다. 그쵸? Novel. 여기 단어 novel. Novel은 명사로는 소설이지만 여기에서는 새로운 new죠. 그래서 something novel과 세 번째 줄에 있는 something new는 같은 말입니다. 새로운 어떤 것. 시작할게요. Beethoven's drive. 베토벤의 욕망이죠. To create something novel. 새로운 어떤 것을 만들어내려는 베토벤의 욕망은, 베토벤이 작곡을 말하는 거겠죠. Is a reflection of his state of curiosity. 즉, 호기심의 그의 상태의 반영이다. 쉬운 말로 작곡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것은 호기심 때문이다 라는 말입니다. 다음 문장 동사 experience입니다. 우리의 뇌는요, 경험을 한대요. A sense of reward, 보상의 감각을. 쉬운 말로 우리 뇌가 기뻐한다는 거죠. 뭐 할 때 우리 뇌가 이렇게 기뻐할까요? 봤더니 when we create something new. 아, 새로운 어떤 것을 만들어낼 때 우리가 보상감을 경험한다는 건 새로운 어떤 것을 만들어낼 때 우리는 기뻐하는 어떤 경험을 뇌에서 경험하게 된대요. 이 새로운 어떤 것은 어느 과정 속에서 만들어져야 돼요? 당연히 여기까지 보면 in the process of exploring something uncertain, 뒤에서부터 하면 불확실한 어떤 것을 탐험하는 과정. 즉, 새로운 어떤 것이라는 건 확실하지 못한 것, 누구도 알지 못한 것, 무에서 유를 창조한 거니까 확실한 게 아니라 불확실한 거겠죠. 이것도 내신형으로 어휘 시험에 나올 수 있으니까 확실한 어떤 거에서 새로운 걸 만드는 게 아니라 불확실한 어떤 거에서 만들어내는 과정입니다.
즉 새로운 어떤 것은 얘가 뭐냐? such as 뒤에는 앞에 있는 이 something new에 대한 예시가 나옵니다. 새로운 어떤 것이란 여기에선 예를 들면 a musical phrase, 즉 악절이죠. 악절이라는 건 이제 작곡 같은 거, 한 절, 음악의 한 소절을 말하는 거겠죠. 어떤 소절이냐? That we have never played or heard before. 전에 연주한 적도 없고요. 들어본 적도 없던, 즉 앞에 있는 말, 불확실한 어떤 거에서 새로운 어떤 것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불확실한 거는 연주해보지도 않고 듣도 보도 않았던 거. Something new가 가리키는 건 음악 악절. 이걸 만들 때 보상감을 경험한대요. 즉 기쁘다는 거죠. 그렇죠? 막 작곡을 만들면서 새로운 어떤 것을 만들었을 때 기쁘다는 거예요. 계속 가볼게요. When our curiosity leads to something novel. 여기 또 반복돼서 나오죠. 새로운 어떤 것을 호기심이, 우리의 호기심이 새로운 어떤 것을 이끌 때. 그러니까 호기심 때문에 새로운 작곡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아까 뭐가 나온다 그랬죠? 바로 기쁨이라고 그랬죠. 쾌락. The resulting reward. 따라오는 보상은 bring us, 우리에게 가져다 준대요. A sense of pleasure. 아주 즐거움의 감각. 즉 여기에서 해석본에는 쾌감이라는 용어를 썼지만 쉬운 말로는 즐거움을 준다. 쉬운 말로 호기심 때문에 작곡을 했고 새로운 어떤 것을 했고 그걸 하면서 우리는 기쁨을 느낀다. 이런 말이겠죠. 아이고, 좀 내려갔네요. 계속 가볼게요. 그 다음 문장 동사 have modeled. A number of 하면 많은이라는 뜻이겠죠. 수일치는 investigators s에 수일치하는 겁니다. 많은, a number of 많은 investigators 연구자들. 원래는 investigator 하면 뭐 투자자도 되겠지만 여기에서는 researchers입니다. 연구가들이 have modeled, 모델링을 해왔대요. 여기 모델링을 해왔다는 건 쉬운 말로 많은 연구가가 연구했다. 이런 말을 좀 어렵게 모델링을 해왔다. 이런 표현을 썼네요. 중요한 건 이 형광펜 부분이겠죠. 뭐를 연구했냐? 쉬운 말로 어떻게 호기심이 influences, 영향을 줬는지 musical composition, 음악적 작곡에. 여기서 음악적 작곡은 앞에 표현에 보면 something novel, something new 이런 표현이 되겠죠.
그게 똑같은 말이 musical composition. 여기에서는 새로운 어떤 것, 바로 음악 작곡. 이런 표현도 되겠죠. 여기에서 a musical phrase 이런 표현하고 유의어겠죠. 이 본문에서. 자, 얘네들이 연구를 했는데 당연히 거장 누구를 연구했겠어요? 이 연구가들이 바로 베토벤을 연구한 겁니다. 그러면 이제 베토벤의 연구 결과를 한번 볼게요. 자, 계속 가볼게요. In the case of the Beethoven, 이 베토벤의 경우에는, 자, 이 문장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는데, 아주 쉬운 글을 조금 어렵게 해놨기 때문에 일단 직역을 해주고 선생님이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줄게요. 자, 베토벤이 이제 연구를 했을 때 동사가 핵심은 discrete입니다. 핵심 주어는 컴퓨터 모델링입니다. 그러면 컴퓨터 모델링, 어떤 컴퓨터에 모델링 된 게 있는데요. 이 컴퓨터 모델링은 어디에 focus on, 초점을 뒀냐? The 32 piano sonatas. 아, 32개의 피아노 소나타에 초점을 맞췄대요. 자, 이 소나타는 언제 쓰여졌냐? Written after age 13. 아, 베토벤이 13세 이후에 아마 소나타, 32개의 피아노 소나타를 만들었는데 그 중에 이 32개 피아노 소나타에 초점을 맞춘 컴퓨터 모델링은 revealed, 드러났대요. that 이하를. The musical pattern. 자, 이게 주어입니다. 그 뮤지컬 패턴이 아, 아까 선생님이 여기가 주어고 여기가 동사라고 했는데 잘못 말했네요. 그쵸? 여기에 주어는 그 focused on이겠죠. 아, 미안해요. revealed겠죠. 미안해요. Revealed겠죠. 그쵸? 컴퓨터 모델링은 revealed, 드러냈죠. 그래서 여기 focused와 written은 과거 분사입니다. 이 focused는 컴퓨터 모델링을 수식해주고요. written은 앞에 있는 32개의 피아노 소나타를 수식하는 PP겠죠. 동사는 revealed입니다. 쉬운 말로 다시 할게요. 컴퓨터 모델링 revealed. 컴퓨터 모델링은 뭘 드러냈냐? that 이하를 드러냈겠죠. The musical pattern. 아, 뮤지컬 패턴이 어디에서 발견된? In all of Beethoven's music. 아, 모든 베토벤 음악에서 발견된 음악적 패턴이요. 감소했대요.
어디에서? In a later sonata. 아, 나중에 소나타에서 감소했대요. 뮤지컬 패턴이요. 반면에 새로운 패턴, 이 새로운 패턴이라는 건 including 뒤에 들어가서면 어떤 패턴인지 설명해 주고 있네요. 여기까지. Were unique the particular sonata. 특정한 소나타에, 아, unique, unique가 엄청 중요한 단어겠죠. 여기서 독특한. 여기 novel은 novel과 unique 유의어로 봐도 무방합니다. 그러니까 특정한 소나타에 아주 특별한 독특한 패턴을 포함하는 이런 새로운 패턴은 증가했다. 내용이 조금 어려운 감이 있으니까 정리를 아주 쉽게 다시 한번 할게요. 이 while을 한번 볼게요. 접속사 while. 이 while은 반면에를 말하는 거겠죠. 그러면 이 앞에 있는 요 내용과 while 뒤에 있는 내용은 반대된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럼 while 뒤에 핵심만 한번 해볼게요. 동사가 increased죠? 그러면 novel patterns increased. 새로운 패턴은 증가했다. 그럼 while 앞에 이 내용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새롭지 않은 패턴은 감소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 the musical patterns, 그 musical patterns, 여기에서 musical pattern은 컴퓨터 모델링에 초점을 둔 이런 음악적 패턴은 감소했다 이런 말입니다. 다시요. 여기 앞에 있는 이 while 앞에 있는 문장은 새롭지 않은 약간 기존에 있는 거, certain했던 느낌의 문장입니다. certain했던 부분에서는 이 패턴이 감소했지만 새로운 패턴은 나중에 증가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계속합니다. 주제. In other words, 즉 다시 말하면, 다시 요약을 해주고 있을 겁니다. Beethoven's music, 베토벤의 음악이요. became less predictable over time. 시간이 지남에 따라 over time, less predictable, 덜 예측 가능했다. 아, 덜 예측 가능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쉬운 말로 unpredictable이죠. 즉, 예측할 수 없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예측할 수 없었다. 왜 그랬을까? As his curiosity, 그의 호기심, 베토벤의 호기심이 drove, 추진시켰대요. 뭐를? The Exploration, 탐구를. 뭐에? Of new musical idea. 아, 새로운 음악적 아이디어의 탐구를 호기심이 막 이끄는 거예요. 막 더 탐구한 거겠죠. 쉬운 말로 계속 호기심이 발동을 해서 베토벤이 새로운 음악적 아이디어를 계속 탐구하다 보니까 뭐가 나올까요? 새로운 음악이 나오겠죠. 그러면 새로운 음악은 우리가 예측할 수 없게 된 겁니다. 즉, 요 앞에 문장 보면 다시 novel patterns increased. 새로운 패턴이 증가했어요. 새로운 패턴이 증가했다는 건 예측이 불가능했다. 또 반대말로 말하면 컴퓨터 모델링 됐던 그의 뮤지컬 패턴은 감소했다. 즉 여기에서 알 수 있듯이 컴퓨터 모델링 된 뮤지컬 패턴은 예측이 가능하지만 novel 패턴은 예측이 불가능했다. 이런 말이죠. 자, 이제 마지막 이 글의 주제입니다. 그래서 curiosity, 이 호기심은 is the most powerful, 아, most가 없었네요. A powerful driver, 강력한 추진자, 즉 원동력이다. 여기서 of human creative, 인간 창의성에. 쉬운 말로 호기심 때문에 인간은 창의성을 만들어낸 거다. 그래서 베토벤에 여기 적용을 하면 베토벤의 호기심은 새로운 여기 있죠? musical composition. 새로운 음악을, 새로운 음악적 작곡을 만들어냈다. 그러면 만들면서 베토벤은 뭘 얻어낼까요? 바로 본문의 표현을 보면 a sense of pleasure. 쾌감을, 즐거움을 가져다 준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마지막 정리를 하게 되면요. 이 글의 주제는 호기심을 가졌기 때문에 창의성이 증가해서 새로운 걸 만들어냈겠죠? 그러는 과정 속에서 우리의 뇌는 바로 즐거움을 얻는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한 주 잘 보내고요. 그 다음에 우리 범이가 이걸 강의를 듣고 이제 단톡에 이 글에 대한 주제를 다시 한번 단톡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고생했어요.